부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과정입니다. 수학적 귀납법은 n1일 때 성립하는 것을 확인을 해주고, 지금의 경우에는 n2부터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n2일 때 확인을 합니다. 다음으로 nk일 때 성립하는 것을 가정을 해서 nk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 것을 보여주면 됩니다. 일단 지금 문제의 경우에는 n2일 때, 일단 좌변식의 경우에는 수열 표현인데 이 표현에 아주 주의를 해야 됩니다. 즉 n2란 뜻은 이 식에 n을 2를 대입하는 의미가 아니고 n2가 되면 앞에 두 개를 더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러니까 1, 2분의 1을 더하면 2분의 3이 되고, 오른쪽에 있는 식은 n에 2를 대입하면 되죠. 그러면 3분의 4가 되어서 좌변식이 우변식보다 크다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. n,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면 좌변은 1부터 k분의 1까지의 합이고, 우변은 k를 대입하면 k 플러스 1분의 2k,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뜻이죠. 이렇게 가정을 했습니다. 이 다음에 뭘 할지가 문제인데, 수학적 귀납법은 사실은 결과가 나와 있죠. 나와 있는 식을 증명하는 과정이니까 nk 플러스 1일 때도 어떤 식이 되어야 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좌변은 nk 플러스 1이면 k 플러스 1까지 더한다는 뜻이 되는 것이고, 우변은 k 플러스 1을 대입하면 k 플러스 2분의 2의 k 플러스 1. 즉, 이 식은 결과니까 k 플러스 1일 때의 결과니까 우리가 증명 과정에서 이걸 사용하면 안 되고, 아까 가정된 부등식에서 이 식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. 만들어 갈 때는 주로 좌변만 보면 차이가 있죠. 가정된 식은 k분의 1까지의 합이었고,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 식은 k 플러스 1분의 1이 더 더해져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 가정된 식에서 이 식을 만들려면 양변에 k 플러스 1을 더해서 우선은 좌변은 이 식으로 만들어 두는 거죠. 그러니까 양변에 k 플러스 1을 더하면 우변은 이렇게 더해지겠고 정리하면 k 플러스 1분의 2k 플러스 1이 됩니다. 따라서 가에는 k 플러스 1분의 2k 플러스 1. 근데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식은 이 식이죠. 그러니까 요 만들어진 요 식을 변형을 해서 이 식을 만들어서 비교를 해도 되는데, 이제 거기 식 만드는 부분이 애매하고 그럴 때는 단순하게 이 크기를 비교를 해 보면 됩니다. 즉 k분의 2k 플러스 1과 k 플러스 2분의 2의 가로하고 k 플러스 1, 이것이 어느 게 큰지를 비교를 하면 되니까 부호를 조사해야 되죠. 통분을 하면 자, 마이너스 요 식은 2k 제곱에 4k 2가 되죠. 정리를 하면 여기 날아가고 k가 남죠. 분자는 k가 남는데 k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양수죠. 분모도 양수. 그러니까 전체 값이 양수입니다. 이 식에서 이걸 뺐더니 양수란 뜻은 결과적으로는 이 앞에 식이 뒤에 식보다 크다는 뜻이 되죠. 따라서 k 플러스 1분의 2k 플러스 1은 k 플러스 2분의 2의 k 플러스 1보다 크게 됩니다. 그러니까 좌변식은 k 플러스 1분의 2k 플러스 1보다 크고 2k 플러스 1은 이 식은 또 이 식보다 크니까 결과적으로는 좌변식은 k 플러스 2분의 2의 k 플러스 1보다는 크게 됩니다. 즉 이 식은 아까 미리 적어봤지만 nk 플러스 1대 식이죠. 즉 nk 플러스 1대도 성립하게 됩니다.
따라서 모든 자연수 n2 이상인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부등식은 성립합니다. 방정식보다는 부등식이 지금 이런 비교하는 부분이 한 단계가 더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뭘 비교해야 되나 거기에 막연해져서 방향을 잃어버리는 수가 많은데 우리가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뭘 해야 될지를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비교를 하면 그 비교하는 과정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수열 표현, 이 표현은 아주 주의해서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표현에서 우리가 착오가 많이 생기고 조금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생기니까 이 표현을 주의 깊게 봐두시기 바랍니다.